김간의 형제
형!
왔어. 농심!
천심!
흑심!
흑심!
그렇지. 아, 민석아. 그 휙휙 던지지 말고.
어? 어. 이 자식이.
아, 이 종대가 잘해.
좋아!
뭐야, 뭐야?
이야!
흙심인대호.
어.
밤이나 까먹자고.
야, 웬 밤이야, 이거?
그새 어디 가셨대?
몰라. 아, 근데 야, 벼 베는 게 진짜 보통 일이 아니다.
그럼.
응? 일일이 다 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품삯을 주고 그랬다고. 이렇게 그래도 열심히 일하고.
나 방금 뭐 개를 본 거 같은데? 개가 앞에 쑥 지나갔는데 지금 내 앞에? 이게 농촌 생활인가?
좋다. 슬로우 라이프.
아, 우리 형제들 또 잘 있었어.
아, 형님 어디 다녀오십니까?
아, 나 너네한테 선물 하나 주려고.
응. 뭐야?
<laughs>
헤헤!
사랑을 준비.
너네 그냥.
에헤!
아, 동생들 오랜만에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
야, 이런 돈은 어디서 났어요?
아, 우리가 열심히 일을 했잖아.
응.
이제 밥을 또 맛있게 해서 먹어야지. 우리 쉴 때가 아니야.
응. 이게 뭐야, 콩이야?
그렇지. 너네 생각나지?
검은 콩!
예전에 좀 우리
서리태 아니야, 서리태?
서리태?
할머니가 항상 우리 이렇게 셋이 앉아 있으면 콩 갈아가지고 두부 해주시던 거 생각나 안 나?
어. 응. 나.
나지?
손두부, 손두부.
어, 생각나지.
<laughs> 얘 거짓말이 많이 늘었네.
아, 뭐 다 그런 거 아닙니까?
맞아, 맞아. 생각나지?
예, 생각나죠, 예.
생각나잖아. 그래서 원래 이제 여기 연천군 여기 새둥지 마을 같은 경우에 농산물이 백태가 많이 자라는 곳인데 오늘은 특별히
백태?
오!
서리태로.
야, 이거 진짜
오호.
서리 까무잡잡한 이제 흑두부가 딱 나오니까 요걸로 해가지고 우리 맛있게 밥해 먹자.
고소한데.
근데 이걸 뭐 해 먹게, 이걸로?
요거 순두부찌개.
아, 순두부찌개.
아, 순두부찌개랑 여러 가지 요리를 할 테니까 일단은 요게 지금 둘이 도와줘.
둘만 해요. 우리 사람은 셋인 것 같은데.
응? 내가 너고 너가 나니까 좀 둘이야.
<laughs> 아. <laughs>
그러니까 요거를 일단 갈아야 되고 뭉근하게 끓여가지고 나중에 간수 넣어가지고
어우.
음.
굳혀야 되거든. 요거를 일단 한 사람이 하자.
빨리 갈아야겠다.
제가 할게요.
예.
시범 보여줄게. 살짝만 넣어줘봐. 여기다 살짝 넣어줘봐.
살짝 한 요 정도
그렇지.
이렇게 해서 넣어서.
그렇지.
시계 반대 방향으로.
오.
근데 확실히 뭐가 들어가고 돌리니까
그래서 물도 좀 살짝 넣어주고.
어.
잘 들어간다. 오, 오, 오.
오! 그렇지. 요거 이제 둘이 해줘야 돼.
내가 뭐 줄여야 돼.
아, 둘이 해야 된다고요?
내가
이거 혼자 못해.
아.
옆에서 불을 떼줄 테니까.
자, 처음 내가 할 테니까.
자, 시작.
오.
근데 이거 되는 거 맞지?
응. 차라리 한 번 먹을 때 적게 먹더라도.
이게 안 없어져 계속. 옆으로만 새는 느낌이야. 야, 이거 어느 세월에 가냐?
아, 먹어봤어.
야, 이제 체인지. 일로 와. 내가 할게. 약간 이거 몸을 써줘야 돼.
자, 넣어줘, 넣어줘, 계속 넣어줘.
그리고 이거 계속 여기만 바라보잖아? 블랙홀에 빠져들어간 느낌이야.
네. 그렇지. 아, 민석이가 이 기계 강하네.
탈곡기로.
탈곡기도 잘 털더니 이건 또 잘 가네.
와, 근데 이거 색깔 좋다.
야, 근데 곱게 나온다. 예쁘게 나온다. 생크림처럼 나온다. 뭐 두부가 요거 간다고 해서 두부가 이게 되게 안 나와. 많이 갈아야 돼.
맞아.
오. 우리 여기서 뭐 다른 방송 따니? <laughs> 여기서 항상 이게
<laughs> 형님 이랬다가 이것도 나중에 저기 콤바인처럼 그거 막 뭐 가는 기구 나오고 막 이런 거 아니죠? 믹서기로 갈면은 이거 한 10분이면은 나갈 것 같은데 이거 형님?
어. 아니, 믹서기 갖다 줘, 형.
이거 이대로 다 나가면 안 돼요? 이거 이대로 다 나가면 안 돼요? 저는 요즘 방송 추세에 이것도 맞다고 생각합니다.
아이고, 야, 아이고 민석아, 아이고 민석이 팔이 떨어지겠네.
와, 이야! 이야! 언제 이렇게 했어?
우리 귀한 민석이 팔이.
아, 인간 믹서기? 이게 더 잘 갈려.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요거 이렇게 해서
자, 면보에 딱 해가지고 이제 걸러야죠.
이제 걸러야 돼. 자, 들기름.
우와!
오.
오, 그렇지.
어우, 야, 들기름 향.
향 나?
와.
그렇지.
예.
참, 이게 몸이 떨어져 있어도 그때를 다 기억하네.
그래, 내가 한 100만 번 간 거 같은데. 에, 아이고, 아이고, 우리 막내 옷도 다 튀었어.
아이, 튀었어.
어떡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아유,
<laughs> 죄송합니다. 저는 이제 갓 퇴사했기 때문에 열심히 잘 살고 있거든요.
<laughs>
실수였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그거 꽉 짜야 돼, 꽉.
이게 이렇게 다 모아놓고.
그렇지.
좋아, 좋아. 주리를 틀어라.
오케이. 이제 그러면은 여기 넣어줘. 조금씩 넣어주고 한 명은 이제 천천히 젓고.
오케이.
멈추지 마, 멈추지 마.
안 멈춰. 뭘 멈춰. 난 논스톱이야.
한 방향으로 계속 돌려야 돼.
계속 저으세요, 한 방향.
와, 이거 색깔 죽인다, 진짜 아주 이거.
우와.
와.
오케이. 이제 요게 소금물인 간수인데 간수를 뿌리면 이제 요게 몽글몽글 경화가 된다고.
간수.
오.
그래서
이렇게 일어나오죠.
봐봐, 봐봐, 봐봐. 벌써 나오지?
일어나죠, 일어나죠.
오.
오, 일어난다, 일어난다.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laughs>
너무 조금 넣었나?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우리 둘째 형이 조심성이 많아.
뭉쳐라. 아, 뭉쳐라. 뭉쳐라.
됐네. 이건 뭐 두부 한 모 나오겠네.
오, 고소한 냄새.
자, 한 스푼씩 이렇게 떠봐. 어때? 괜찮아?
와.
괜찮아? 맛있어?
뭐 안 뿌려도 되는데?
진짜 두부다.
어.
와, 맛있네.
진짜 두부가 됐다.
뭐 질감도 좋은데?
너무 맛있는데?
요거 우리 싹 건져가지고 이제 순두부찌개에다가 얹어서 먹으면 되거든?
네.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잖아요, 우리. 준비한 거잖아요, 이거.
그럼. 이제 준비 단계야.
그렇죠. 이제 준비한 거잖아요.
준비한 거야.
네.
요리는 이제 시작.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제 소중한 우리 농산물로 K 흙심 밥상을 만들 거야.
오.
그렇지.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메뉴는
우리가 이제 순두부를 사용해서 우리 순찌.
네.
순치.
순치!
순찌.
이거 나 뭐지?
<laughs> 잘 어울려.
순찌 잘 만들 것 같은데? 우리 메인이야, 이거 오늘.
메인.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또 연천 특산물이 율무야.
율무.
율무. 아까 율무 많이 먹었잖아.
그래도 그렇지. 우리 율무를 사용해서 이제 밥을 내가 만들고, 그리고 특별히 오늘 또 우리가 또 김가네 형제들 만나면 또 고기가 빠질 수 없잖아.
빛깔이 너무 좋아.
딱 봐도 어디서 사온 것 같아?
딱 봐도 딱 농협.
고기가 농협계 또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종대가 우리 또 고기를 한번 딱 구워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딱 찢어져가지고
고기. 네, 아.
오케이.
빨리 만들어가지고 빨리 먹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배고파, 배고파.
율무밥이 고소하고 또 맛있다고. 이게 율무가 탱글탱글 씹히는 게 맛있어.
아, 이 안에도 율무가 있는 것 같은데? 뭐가 떠다니는데.
율무, 율무.
아, 율무야.
그냥 파 크게 크게 썰게요. 양파 넣어서 달달하게.
아, 근데 종대는 재료 손질하는 것도 보고 옛날에 뭐 식당에서 아르바이트 하거나 그런 적은 없지?
고깃집 알바 해봤고.
해봤네. 어려운 거 해봤네.
오. 저는 연습생 생활을 늦게 해가지고 20살 되고 나서 그해 9월이었나부터 들어왔던 것 같은데.
오. 아, 진짜?
네.
그럼 민석이는 더 먼저 들어간 거야?
나 뭐? 나는 19살 수능 끝나고.
수능을 못 봤구나.
<laughs>
아니야, 나 그래도 인서울은 했어.
오. 아니, 어떤 계기로 이렇게 또 가수를 하게 된 거야?
형 아직도 몰라, 그걸?
아, 어?
아직도 몰라, 그걸?
나는 그게 들어도 들어도 재밌더라.
우리 민석이 성공담이 들어도 들어도 재밌어. 한번 여러분들 들어보세요. 너 어떻게 시작했더라? 처음에?
난 체대 입시 준비생이었거든.
그랬지.
그래서 이제 <laughs> 친구가 오디션을 같이 보러 가재. 그래, 한번 갈게. 갔지.
갔어.
가서 이제 아, 사람 진짜 많은 거야. 나 아직도 기억나는 게 내가 380번이었단 말이야.
그렇게 많이 지원했어.
그래서 가서 딱 들어가서 오디션을 보는데 어라? 나만 붙었네?
이거 봐.
응.
얼마나 재밌어.
응.
이거 들어도 들어도 재밌어. 다음 설날 때 또 얘기해야 된다.
아,
어? 나는 이 얘기가 너무 자랑스러워가지고.
종대야, 이렇게 쓸 거야?
<laughs> 그냥 큼직큼직하게 먹자.
아니, 이렇게 짜서 어떻게 볼까? <laughs>
송송송으로 해?
그래야 좀 볶을 때 편하지.
그래. 근데 이거 불 켰죠?
아니, 아직 안 했어. <laughs> 네가 제대로 안 잘라가지고 내가 다시 자르고 있잖아.
아, 다 잘랐어요, 이제.
아유, 우리 동생들이 와서 하니까. <laughs>
생각해보니까 우리만 하고 있네.
아니야.
형님 밥 안 쳐놓고 <laughs> 아무것도 하신 게 없는 것 같은데?
야, 형은 니네 어렸을 때 이유식부터 다 해먹였는데 그러면은.
아이, 그럼 지금 해야지, 우리가.
그럼 이제 너희들이 이제 형 먹여 살려야지. 이제 자주들 오고 그래. 너희들이 자주 와야 이제 10대, 20대 친구들도 많이 오고. 아니, 그러면은 그 10대, 20대 여성 팬들이 많잖아.
네.
아이돌들은. 그 특유의 인기를 유지하는 비결이라든지.
궁금하다. 나도 이거 궁금하다. 있어, 형?
아니, 난 타고나가지고. 아, 난 뭐 하지도 않았는데. 그러니까 난 그런 비법이 뭐냐면 동안?
아, 동안.
동안. 이것도 타고난 거니까.
그치.
엄마 감사해요.
<laughs>
어머니 보고 계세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희 어머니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생각을 해봐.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데 이걸 우리가 말하는 순간 뺏기는 거야. 레시피를 뺏기듯이. 절대 안 알려줄 거야.
있긴 있네.
여러분 연습 열심히 하십시오. 연습만이 살 길입니다.
아, 근데 이게 맞는 말이야.
잘 가요 내 소중한 사람 행복했어요. 선생님 어때요?
못하지.
저 노래 정말 잘 부르고 싶거든요. 저 좀 가르쳐 주세요.
잘 가요 하지 말고 잘 가요 한번 이렇게 턱을 만들어 보자. 잘 가요
잘 가요
내 소중한.
소중한.
잘 가.
<laughs> 우와, 근데 고기 진짜 좋다.
<laughs>
이건 진짜다.
여기는 살짝만 두를게.
이야.
향 너무 좋다.
그래, 이 가마솥 너무 좋잖아.
종종 놀러 와.
진짜 또 불러주세요.
어이, 그러.
김장이요? 그건 죄송합니다. <laughs> 김장은 진짜 죄송해요.
김장은 힘들더라.
김장은 말이 좀 달라지는데.
통만 들고 와.
뭐 만들어 가는 거야?
통만.
속?
통.
통.
손.
아니, 통.
통.
홍.
<laughs> 후배들한테도 얘기 많이 해. 여기 정말 좋다고.
나 아이돌 친구가 없어.
아, 너도 없니?
응, 나도 없어.
나도 아이야.
너도 아이야? 나도 아이인데.
그러니까 우리 집안이 약간 아싼 것 같아.
어.
그냥 다 올릴까 봐요.
올려, 올려. 아, 손이 크네.
저거 다 먹을 수 있나?
아, 여기 계신 분들 그래도 조금이라도 다 같이 맛보게.
여기 우리 셋밖에 없는데 왜 자꾸 계신 분들. 우리 셋밖에 없는데.
고기 진짜 좋다.
어때, 종대야?
기가 막혀.
좋다.
와.
그치?
와.
소고기야 이거?
뭐야, 나 소고기인 줄 알았어.
잘한다, 김종대. 역시.
아, 이거 너무 만족스럽네. 멋있는 포인트가 있어? 뭐가 있어? 포인트가 있어?
고춧가루, 굴소스, 설탕.
만약에 가수가 안 됐다면 난 뭘 하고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해.
난 진짜 해봤는데.
파이어.
야, 맛있겠다. 간을 한번 볼까? 간 봐도 돼?
좀 셀 것 같은데?
어때? 괜찮아?
양파를 너무 많이 넣었나?
좀 달지? 살짝 달지? 살려봐, 잘.
달아, 달아.
<laughs>
쉽지 않은데? 얘를 좀 살려야겠어.
그렇지. 우리 둘째 잘한다. 그렇지. 오늘 푹 잘 수 있겠다. 잘한다.
왜, 뭐 했어?
어? 아유, 우리 둘째 잘해.
뭐 했어?
이제 순두부 넣고
와, 야, 이거 맛있겠는데? 캬, 이거지.
여기에 이제 계란 턱턱.
그렇지. 됐어, 됐어. 좋아.
좋았어. 나쁘지 않아. 아, 이거 소주 각인데 이거.
가야지.
와, 율무가 보인다.
이게 율무지. 먹는 율무.
이건 율무 맞죠?
그럼. 자, 이것이 바로 우리 농산물로 만든 K 흙심밥상입니다. 아이, 고생했습니다.
에헤.
고생했어, 고생했어. 빨리 먹어야 되겠지만 빼놓을 수 없는 게 또 우리 이제 한 잔씩 딱 따라가지고
먹어봐야죠. 또.
아,
연천의 율무로 만든 율무 막걸리.
오늘 진짜 율무 진짜 많이 먹어.
<laughs> 율무가 몸에 좋아. 농심!
천심 흑심!
전심!
흙심! 아이, 고생했어.
아, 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어봐. 이거 난 두부 먼저 먹어봐야겠다.
아, 나도 두부.
아까 두부만 먹어도 맛있었거든?
오, 뭐야?
두부 잘 됐어.
두부가 엄청 세졌어.
그치, 그치. 와, 너무 맛있다. 야, 두부가 너무 잘 됐어. 진짜 이 밥에다가 딱 올려가지고.
와.
진짜 맛있다. 두부는 생각이 날 것 같아요. 그쵸?
아, 난 앞으로 농협고기만 먹어야겠다.
우리가
아니, 이게 농협 고기가 좋은 거야? 아니면 종대가 잘 구운 거야?
고기도 좋은데 내가 너무 잘 구웠어. 소고기 같아. 그리고 이거 지금 그래도 너무 부드러워.
부드러워. 대망의
순지.
순지 한번 먹어보자, 순지.
살짝 겁나긴 한데.
아니, 맛있을 것 같아, 무조건.
색이 좋은데?
어? 어때? <laughs>
아, 그냥
너무 맛있어. 그 두부도 고소해가지고 칼칼하니 부드러워.
두부 맛있다.
아, 국물에다가
그래서 계란 하나 싹 올려서
김을.
아, 맞죠.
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이거.
맛있게 잘 됐다.
다행이다.
막 집밥 생각날 때 있잖아.
맞아.
언제 집밥이 가장 생각나?
난 있어, 정확한 타이밍이.
언제?
언제?
식당 갔는데 김치가 맛없을 때.
아! 그 집은 농협김치를 안 써서 그래.
아,
농협김치를 써야 되는데 농협 배추를 쓰고 농협 고춧가루를 써야 되는데 아, 근데 나 그걸 완전 공감.
다른 김치라서. 다른 게 섞였을 때.
진짜. 아,
근데 오늘 밥이 잘 들어간다.
힘들어.
오늘 밥이 잘 들어가네요.
<laughs> 아마 우리 방송 나갈 때 화면 돌려보면은 <laughs> 왜 이렇게 밥맛이 좋은지는 알 수 있을 거야. 가족끼리 모이니까 좋다.
<laughs>
<laughs> 가족끼리 모이니까 좋아. <laughs>
지금 다 우리가 만들어 먹은 것들이잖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심지어 맛있어. 만들어 먹어야 될 것 같아.
만들어 먹어.
이런 특별한 경험들이 있어가지고 이런 체험이 또 요즘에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아, 다음에 어떻게 우리 술안주 먹방으로 한번 우리 이제 그 술을 만들거든.
알고 있지.
내가 술을
당근주.
우리 형님 컬렉션을 봤지, 나는 또.
만드니까. 그럼 우리 요거 이제 그래도 우리가 싹 먹고 이제 또 마무리까지는 잘해야 되니까
치워야죠, 마무리하고.
그럼.
치워야 되는데 설거지까지 해야 되거든.
근데 솔직히 오늘 양심이 있지 않을까, 난? 사람은 양심을 갖고 있잖아, 그치?
그럼.
야, 형 속 봐라.
<laughs>
이렇게 시커먼데. 형 양심 온다. 아니, 속이 이렇게 시커먼 형은.
안 통하네.
그럼 대신에 정정당당하게 게임으로 가자.
예. 공평하게.
그래?
좋죠.
응, 게임으로 가고 준비해놓은 거.
게임 뭐죠?
3종.
3종.
아, 그거 아니야? 따따따따따따.
순서대로 세 가지 미션을 60초 안에 모두 성공해야 하고요. 첫 번째 게임은 동전 던지기, 2번 페트병 세우기, 세 번째 탁구공 컵 골인.
세우기. 자, 그러면 우리 게임으로 설거지까지 이제 하는 걸로 깔끔하게.
예.
자, 그러면 일단 이제 게임을 이제 순서를 정해야 되는데, 그래도 이제 막내부터 하는.
네. 그 원래 막내부터 하는 거지.
그렇지, 막내부터 하는 게 맞아.
자, 그럼
그렇지, 막내부터.
막내부터 하는 거지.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니야.
보! 오. 형이 정해요. 형 몇 번째?
나는 꼴찌 할 건데요.
<laughs> 아, 이렇다니까.
<laughs>
<laughs> 자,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보!
오케이! 전 두 번째 하겠습니다.
여기 채널 주인이 누구야?
<laughs> 아유, 가위바위보 했잖아요, 형님.
그냥 막내부터 해. <laughs> 막내부터. 아니야. 막내부터 해.
오케이.
막내부터 하는 거야.
자, 선이죠, 그러면.
오케이. 자, 설거지 양만 봐도 내일 새벽 퇴근이야. 내일 새벽 3시 퇴근이니까.
<laughs>
자, 준비되면 바로 외쳐.
농심!
천심!
천심! 흑심!
흑심!
오케이. 아, 걸리면 아니잖아. 걸리면 아니잖아.
걸리면 안 되잖아.
그치? 다시, 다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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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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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졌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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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건 무조건 조진 거야.
아, 안녕.
자, 멀리 못 갑니다.
아, 야!
잘 가요 내 소중한
<laughs> 내 소중한 사랑
야!
사랑.
행복했어요.
행복했어요.
어, 얄미워. 어, 얄미워. 어, 얄미워.
아!
야, 이게 복병이네.
그래, 이게 제일 어려워.
아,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성공 못해요.
<laughs> 못해.
아, 진짜 못해요, 이거.
못해, 못해. 준비되면은 바로 외치면 돼.
아, 이건 이런 거 바로바로 가야지. 자, 감독님들 준비됐어요?
응.
네. 예. 농심!
전심!
천심! 흑심!
흑심! 네.
이게, 형님, 이게 맘대로 안 돼요.
야, 야, 이거 어떠지 마!
그거 일단, 이거 흔들지 마, 흔들지 마.
어떠지 마! 잘 가요, 내 소중한 사랑 행복했어요.
에라디아, 내 소중한 사랑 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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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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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이게 된다고?
오, 뭐야, 뭐야, 뭐야.
와, 이게 된다고? 와, 이게 된다고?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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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빼야죠, 빼야죠, 빼야죠. 아, 빼야죠, 빼야죠, 빼야죠.
아, 5, 4, 3,
5, 4, 3, 2, 2, 1, 1.
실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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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근데 야, 이거를 한 번에 성공했어. 와, 대단하네. 와, 대단하네.
Welcome to my world.
<laughs>
Yes.
야, 여기가 머네. 생각보다 멀어. 나는 승부욕이 없어. 승부욕이 없어. 됐어요? 할까요? 농심!
전심, 흑심.
천심!
흑심! 자, 도전!
왜 이게 생각보다 안 된다. 형님 승부욕 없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아, 승부욕.
<laughs> 형님!
형.
승부욕이 없어 나는.
승부욕 없다고 하지
동전
나는 승부욕이 없다.
않으셨어요?
던지다가 햄스트링 또 나가.
승부욕이 없다. 승부욕이 없다.
걸친 거 아니야?
오, 자! 자!
걸친 거 아니야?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승부욕이 없어 나는.
아, 저는 기대 안 합니다. 야, 벌써부터 나오죠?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진짜 못한다.
안 돼요, 안 돼요.
감이 없는데?
이건 안 돼요. 승부욕 없으신 거 맞죠?
아예 끝났어, 이건. 이제 못해.
오! 맞죠?
이건 이제 못해.
오!
오.
오! 8, 7, 6, 5, 4, 3, 2, 안녕!
8, 4, 3, 2, 1! <laughs>
아, 야, 이게 또 제도전. 우리 그러면은 가장 늦게 도착한 사람이 이제 꼴찌.
꼴찌.
오케이.
아, 타임을 재서.
오케이.
이 각도 45도, 45도. 농심!
전심!
70!
흑심!
60!
도전!
오!
오, 뭐야?
뭐야?
45.
이게 뭐야? 오!
오, 야, 잠깐만.
야, 일로 와봐. 아, 예능을 그렇게 하라고 그러는데.
아유! 아유! 야, 이거는 너무 아쉽다. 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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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파.
오!
오!
42초?
오!
40초!
와.
나야, 첸! 아!
아, 근데 얘를 진짜 잘해야 된다.
아!
종대가 하는 거 보니까 차분히 하니까 되네.
응.
자, 난 승복이 없다.
농심!
70!
전심!
흑심!
흑심! 도전! 네!
오! 이제 저거는, 예.
바로 하네.
형님. 오! 뭐야, 무슨 일이야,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야, 너무 세다.
아유.
비슷한데?
아유, 아유, 아유.
비슷하다. 비슷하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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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
빨리 주워, 빨리!
아니, 그건 자기가 주워야죠.
주워와야죠. 주워와야죠, 형님.
아, 빨리 주워. 아니, 흑심이들이 내 마음이야. 자, 우리 편이야, 우리 편.
50초 갔어.
그렇지. 그렇지.
인정, 인정.
2분 28초.
2분 28초. 연습 안 돼. 던지지 마.
나 지금 쉬가 너무 마렵거든. 빨리 해야 돼.
<laughs>
알았어.
인간의 형제
깼어요.
대호 형님.
대호형 민석이 종대.
잘 가요, 내 소중한
아유. 사람.
안녕.
세상이 날 억까한다.
자, 오늘 하루 고생해주신 우리 <laughs> 대희 씨랑 우인 씨한테 너무나 감사드리고 눈치채셨겠지만 당연히 제가 일부러 그런 겁니다. 일부러 그런 거니까
저 알고 왔습니다.
네.
알죠?
예.
예. 같이 지내본 소감 한마디씩 하고서 이제 집으로 가면 돼요.
네.
자,
너무
아, 예.
예.
기발하다 이거 근데. <laughs> 이거 너무 기발하다.
<laughs>
아, 네, 오늘 일만 시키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새로운 경험도 했고, 네, 또 힐링도 많이 받아가는 것 같습니다.
아, 아니다.
이거 뭐 언제까지 프로그램이 갈지 모르겠지만, 예.
재수없는 소리 하고 앉아있네, 이거.
<laughs> 아, 혹시 모르잖아요.
<laughs> 그렇지.
호스트가 저로 바뀔지 모르니까.
아주 객관적이야.
예.
아주 객관적이야.
네, 그러면 그때 불러주시면 또 제가 언제든지 오겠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너무 재밌게 놀다 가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좋은 형들과 네, 행복한 하루 보낸 것 같습니다.
아유, 내가 고맙지. 내가 더 고맙지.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예.
우와, 진짜로?
진짜 쌀이야?
연천쌀 맛있게 먹으라고 준비를 했으니까.
어휴. 와. 야, 이거 키로수가 이거 20kg, 20kg.
자, 그러면 오늘 고생 많았고, 자, 여러분들은 바로 집을 향해서 출발하면 되겠습니다.
돌아보지 않겠습니다.
오케이.
왜냐면 저희도 오늘 한 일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그럼
제가 이 설거지 때는 냉정하다는 말씀 하지 마시고 처음 시작부터 좀 정주행을 해주시면은 10초 넘기기 절대 하지 마시고요. 예.
자, 농심!
최신 혁신!
천신!
혁신! 자, 여러분들 출발!
고생하셨습니다.
자.
안녕.
어휴, 이 녀석도 진짜 가네. 아, 근데 진짜 저렇게 쌩 가는 거 보니까 앞으로 나랑 인연은 없겠다. 쌩 가버리네, 그냥 아주 그냥. 내가 또 우리 어머니 식당 하실 때 또 설거지를 많이 해봐가지고 또 잘 하죠.
내일은 어떻게 준비 좀 하셨어요? 내일 귀한 손님 오시는데.
내일은 내가 다 해야지. 누나도 참 그래. 왜 굳이 온다 그래가지고, 어?
대호야.
네, 누나. <laughs> 누나. 별건 아니야.
너무 예쁘다.
저도 이렇게 누워있답니다, 항상 오면.
눈을 감아봐. 눈 절대 뜨면 안 돼.
이거 가면 안 돼요.